일단 제목이 좀 도발적이죠. 이렇게 제목을 지은 이유는 어, 공시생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욕심이잖아요. 이거. 그런데 이게 목표가 되면 생기는 부작용들이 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좀 없애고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들이 달성이 되면 요게 저는 개인적으로 공무원 시험의 목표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달성이 되면 당연히 합격하는 요 상태를 만-, 여러분들이 만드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바람에 제목을 요렇게 지어봤습니다. 일단 공무원 시험에서 당연히 합격을 해야 되는 건 당연하지만, 당연히 합격을 하는 게 목표가 되어야 하지만 그렇게 생기는 부작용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요 내용들을 지금 말씀을 드릴 거거든요. 볼게요. 일단 이겁니다. 합격을 목표로 하면 생기는 부작용들이 좀 있어요. 한번 다시 볼게요. 일단 첫 번째, 페이스 조절에 실패합니다. 무슨 소리냐. 특히 기초가 부족하신 분들 혹은 뭔가 좀 아까운 차이로 재시를 하시는 분들한테 제일 많이 나타나는데 초반부터 달려요. 그쵸? 그러면 언제 퍼지냐면 시험 직전에 퍼져요. 체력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퍼집니다. 그러면 이게 슬럼프가 돼요. 당연히 마무리를 못하죠. 그래서 시험을 잘 볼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돼요. 초반부터 달린다. 물론 이게 공부에 대한 뭐 본인의 체력이 좀 되고 이런 경우라면 상관이 없겠지만 공부하는 것 자체도 굉장한 체력적인 소모인데다가 정신력을 소모하는 행동이, 행위이기 때문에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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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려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도 초시 때 많이 달렸어요. 제가 뭐 공부를 안 해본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많이 달렸는데 결국 제가 아마 팔월쯤 공부를 시작했거든요. 팔월 공부를 시작해서 언제 퍼졌냐면 일월에 퍼졌어요. 거의 이때는 막 하루에 열두 시간 왔다 갔다 했거든요. 플러스 마이너스. 근데 이 정도면 그래도 많은 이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께서 저 정도가 맞나 싶겠지만 일월에 퍼지더라고요. 특히 뭐 저는 아예 공부를 처음 하는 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영상을 올리고 있는 시점이 이제 구월 초예요. 구월 초에는 주 사십 시간 해서 사십오 시간, 뭐 예를 들면 하루에 아홉 시간씩 오 일 이런 식으로 플러스 알파, 나머지는 뭐 주말에는 복습 정도 이렇게 진행을 하시고, 지금 이게 구월이잖아요. 시월에는 뭐 오십에서 오십오 시간, 십일월부터 오십오에서 육십 시간 이런 식으로 점차 점차 늘려서 내가 공부를 꾸준히 함에 이 정도 시간을 꾸준히 진행함에도 불구하고 체력적, 정신력 상황에서 문제가 없는 상태로, 그러니까 공부가 자체가 익숙해지는 상태를 이때부터 만들어서 시험 끝날 때까지 쭉 가야 돼요. 근데 합격을 목표로 하면 초반부터 달립니다. 특히나 초시인 분들은 할 게 많으니까, 재시인 분들은 막판에 본인이 시간이 뭔가 부족해서 마무리를 제일 못했다, 마무리를 잘 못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초반부터 달려요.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본인의 자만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하지 마시고 요렇게 진행하세요. 요때는 반드시 운동을 꼭 하시기 바랍니다. 운동을 꼭 하시길 바래요. 저는 삼십 분에서 많게는 한 시간 반까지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대신 조건은 이거죠. 공부 방법에 시행착오가 없어야 돼요. 뭐 그러려고 저 같은 사람이나 어, 얼마 전에 보니까 그 난공불락 다니셨던 박영철 멘토님도 유튜브 채널 오픈하셨던데 거기도 있고, 뭐 고종훈 선생님 카페 가면 합격자들, 합격자분들의 상담란도 있고, 요즘은 뭐 각 강사들별로 상담이 좀 잘 이루어지고 있는 편이니까 시행착오 없이 한다면 운동을 이만큼 하더라도 충분히 공부할 수 있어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초반부터 달리지 말고 페이스 조절 잘 하셔가지고 막판에 진짜 공부를 많이 해야 되는 상황, 십일월부터 쭉 진행되는 동안에는 퍼지지 않고 슬럼프 없이 뭐 여러분들이 원하는 공부 시간을 확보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세요. 그다음 두 번째, 합격을 목표로 하면 불안감이 증폭됩니다. 왜냐하면 할 게 너무 많아 보이거든요, 처음에 보면. 근데 막상 합격생들의 후기를 보면 다 그렇잖아요. 기본서 잘하고, 아니면 요약서 한 권 잘 보고, 기출문제집 한 권 정해가지고 그거 여러 번 보시고, 문제풀이 동형을 중심으로 하면 하고 틀린 내용만 잘 정리하면 됩니다. 한 줄로 공부법, 한 줄로 공부법이 끝나거든요. 그런데 뭔가 많이 해야 될 것 같고, 막 문제집을 막 다섯 번, 일곱 번씩 막 봐야 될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불안함이 증폭되다 보면, 불안함이 증폭되면 지름길을 찾아요.
이해되죠? 그러면서 강의에 집착합니다. 그리고 뭔가 문제집에 집착해요. 그 다음에 플러스 각종 악성 정보들 있잖아요. 티오에 대한 문제, 뭐 기타 등등. 티오에 대한 문제, 뭐 경쟁률에 대한 문제들에 휘둘립니다. 그래서 공부를 정작 제대로 못해요. 될 리가 있겠어요? 이런 상태인데. 지름길을 찾기 시작하면서 올바른 방법론으로 꾸준하게 공부하기보다는 뭔가 인위적인 방법을 통해서 집, 공부 시간을 줄이고 그 대신 점수는 더 많이 얻으려고 하는 지름길을 찾기 시작하면서 이 강의 저 강의 찾아다니고 이 문제집 저 문제집 찾아다니고 뭐 경향에 맞네 안 맞네 이런 헛소리를 하고 티오나 뭐 경쟁률이나 뭐 어느 지역에 지원을 하네 못하네 뭐 이런 연막들에 휘둘리고 그러면서 공부를 못하죠 당연히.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이런 거 하지 마시고요. 그냥 내가 지금부터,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것들에 조금만 집중을 하시면 앞에서 말씀드린 요거, 요 상태를 만드실 수 있어요. 만들면 합격은 당연하게 저, 여러분들한테 오는 겁니다. 볼게요. 목표는 합격이 아니고 본인의 공부 상태를 개선하는 것이 되어야 돼요. 공부, 상, 공부 상태를 개선한 결과가 뭐가 되어야 되냐면 이런 거죠. 이제 일월 이후가 되면은 전과목 동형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지금부터 십이월까지 공부를 잘 하고 나면 빠르면 일월, 늦어도 이월에는 전과목 동형에 대한 연습을 하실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잘 공부하면. 그런데 이 연습을 하고 나서 혼자서 분석을 할 수 있어요. 요때가 최종입니다. 혼자서 분석을 하면 내 약점은 내가 알거든요. 그러면 거기에 맞는 공부를 할 수 있어요. 자연스럽게 마무리 잘 되겠죠. 뭘 해야 될지 아니까. 그러면 당연히 합격은 오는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제가 초시, 재시까지 거치면서 느꼈던 생각은 이렇습니다. 그러면 그 공부 상태가 구체적으로 뭘 나타내는지 요거 하나씩 보겠습니다. 제가 그 아마 회독 영상 할 때 요 워딩을 처음 썼던 것 같아요. 그 회독보다 중요한 것이라고 하는 영상을 보시면 요 얘기가 나오거든요. 문제풀이 과정상의 불편함이 개선되어야 됩니다. 처음에는 한국사라고 칠게요. 사료가 있고 선지 네 개가 있는데 얘도 모르겠고 다 모르겠어요. 뭐지? 혹은 뭐 다는 아니겠지만 사료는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선지는 두 개, 세 개가 모르겠고 아 얘는 알겠어. 이런 상태였다면 사료 알겠고 선지도 알겠고 얘는 잘 모르겠는데 에서 점점 점점 내가 혼자서 적어도 요약서를 어디에 위치하고 있, 이 내용이 어디에 있는지 찾아볼 수 있는 정도, 혹은 해설지만으로 이해가 가능한 정도가 되어야 됩니다. 그러려고 기출문제지 반복하고 틀린 문제 반복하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합격이 목표가 되기보다는 각 과목별로 각 과목별 문제풀이 과정상에 내가 느끼는 불편함이 개선되어야 돼요. 자료를 알고 있고 혹은 자료를 읽었을 때 무슨 말인지 알고 선지가 뭘 뜻하는지 알고 선지 네 개를 전부 다 내가 파악할 수 있는지 기출이 됐다는 전제하에 기출이 안 된 거라면 나머지 세 개를 통해서 답을 찾을 수 있는지 이런 것들. 국어나 영어의 경우에 지문이 잘 읽히는지, 지문은 잘 읽혔는데 내용 파악이 잘 안 되는지, 내용 파악까지 잘 됐는데 선택지가 헷갈리는지 이런 것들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문제풀이 과정상의 불편함이 개선이 되는 과정이 내 공부 상태가 개선이 되는 가-, 과정이고, 그러면 일월, 이월쯤에 전과목 동형을 하게 되면 혼자서 공부할 수 있어요. 자연스럽게 약점 파악이 가능해지고 나한테 맞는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마무리는 당연히 잘 돼요. 뭘 해야 될지 알기 때문에 나한테 부족한 걸 찾아서 하면 되니까. 그러면 합격은 자연스럽게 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시험을 못 볼 수가 없어요.
이걸 잘 못하신 분들이 공부는 많이 한 것 같은데 시험 전까지 계속 불안하고 내가 뭘 했는지, 내가 얼마나 됐는지에 대한 자각이 없기 때문에 시험 전까지 계속 불안하고 시험장 가서도 불안하고 마무리 잘 안 되고 시험 때 더 긴장하고 그렇게 되거든요. 제가 초시 때 그랬어요. 그래서 문제풀이 과정상의 불편함을 개선하는 쪽으로 목표를 잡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이게 되면, 이게 되는 과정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복습하고 회독하는 시간이 단축되는 게 눈에 보여야 돼요. 그러니까 이 말인즉슨 아는 게 늘어난다는 거죠. 그 다음에 국어나 영어 같은 경우는 독해력, 독해력이 증가한다는 것일 테고, 나머지 선택 과목들 같은 경우는 한국사나 아는 것이 늘어난다는 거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복습하거나 반복하는 시간이 단축됩니다. 그러면 공부량이 시간당, 단위 시간당 공부량이 자연스럽게 늘어나요. 많이 하겠죠. 자연스럽게 이 공부 문제풀이 과정상 불편함이 개선되고 내 공부 상태가 개선되는 속도가 더 빨라집니다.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요 과정이 될 수밖에 없겠죠? 자연스럽게 시험을 잘 보는, 보기 위한 준비가 돼가고 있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 다음 마지막 일, 이 번에서 같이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막판까지 강의를 듣는 과목은 한국사, 뭐 행정법 이런 정도가 되어야 돼요. 국어, 영어, 어, 행정학, 사회 이런 과목들은 막판에 강의를 한 개 이상 들으면 안 됩니다. 예를 들면 뭐 이런 거, 암기성 내용들 있잖아요. 그런 거에 대한 정리, 영어 뭐 많이들 보시는 거, 단어 정리, 한국사 요약, 압축 요약 이런 거, 어, 아, 행정학 같은 거, 압축 요약 아니면 뭐 법령 같은 거, 헷갈리는 부분들, 한국사 요약 강의들 짧은 거 있잖아요. 뭐 일곱 강짜리도 있고 뭐 열 강짜리도 있고 뭐 스무 강 이내 이거 외에 나머지 문제풀이 이런 것들 전부 다 듣는다? 안 되죠. 될 수가 없죠. 이게 안 됐기 때문에 앞에서 말씀드린 이 일 번, 이 번이 안 되면 혼자 할 수 있는 것들이 줄어들어요. 그럼 자연스럽게 강의에 의존하게 됩니다. 이해되시죠? 내가 공부를 하는 과정상 내 공부 상태가 개선이 되고 문제를 혼자서 풀어낼 수 있고 틀리더라도 내가 찾아보고 내가 해설지를 보고 이해를 할 수 있으면 혼자서 할 수 있는 것들이 늘어나요. 혼자 공부하는 시간이 늘어나고 스스로 공부하는 시간이 늘어나고 자연스럽게 강의는 필요한 것만 듣게 됩니다. 필요한 부분만 듣게 돼요. 그러면서 내가 공부하는 것들이 눈에 머리에 들어오게 되고, 그러니까 내가 뭘 공부하고 있는지가, 그러면서 앞에서 말씀드린 요 과정이 이루어지는 거죠. 합격에 가까워지고 있는 겁니다. 여기까지 되셨죠? 그 다음 이제 이런 이것들은 이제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거는 공부 내적인 부분이에요. 어떤 걸 공부하고 어떻게 공부하고 그래서 공부 상태가 어떻게 돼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이었다면, 얘는 이제 공부랑은 크게 관련은 없지만 이제 공부 외적인 부분이죠. 긴장감을 극복하고 집중력을 향상시켜야 됩니다. 이때 말씀드리는 집중력은 백 분간 내가 집중하는 거예요. 얘는 공부 내, 각 과목별 공부랑은 크게 상관이 없거든요. 이제 요런 것, 요런 것들은 이제 습, 생활 습관인 거죠. 얘는 공부랑도 어느 정도 관련은 있어요. 내가 이제까지 뭘 했고 얼마나 했는지 알면 자연스럽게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자신감이 생깁니다. 그러면서 긴장감이 극복이 되거든요. 그리고 집중력을 향상을 시키면 긴장감이 극복이 돼요. 문제 자체에 집중을 할 수 있으면 외부적인 생각들이 좀 많이 줄어들기 때문에 시험을 치는 과정에서 습관인데, 그래서 결국은 이 부분인데 공부 외적으로는 첫 번째, 공부 시간 단위를 웬만하면 백 분에서 백이십 분으로 잡아주세요. 쉬는 시간 없이. 앉아있는 것 자체가 익숙해야 집중력도 생깁니다. 앉아있는 시간에 대한 지구력이 없으면 집중력이 생기지 않아요. 그래서 보통 이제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는 뭐 관리형 학원들의 경우에 이 정도로 공부 시간을 보통 시간표를 나누죠.
이유가 있습니다. 내가 시험 시간 백 분 동안 공부를 하는 것 자체가 평소에 습관이 돼 있어야 돼요. 그래야 집중을 할 수 있어요. 앉아있는 몸이 불편한데 앉아있는 것 자체가 막 거리낌, 거리끼면 집중이 될 수가 없죠. 그 다음에 일월에서 이월 정도부터는 다섯 과목 모의고사에 대한 연습이 필요합니다. 플러스 마킹까지. 그래서, 그래서 내가 문제를 푸는 순서, 마킹 시점 이런 것들, 어떤 과목이 어렵고 어떤 과목은 쉽고 어떤 과, 전 과목이 다 평이하고 이런 것들이 모두 숙달이 돼야 돼요. 여러 가지 상황들에 대한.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집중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이 이제 조금 한 뭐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는 게 동기부여에 대한 부분이겠죠. 잘하고 있다라던가 내가 하루하루 공부를 하는 것들을 확인하면서 거기서 얻는 동기부여예요. 누군가가 힘내세요, 뭐 잘할 수 있다, 합격할 거다 이런 거 말고 내가 나한테 주는 동기부여. 뭘 보겠어요? 내가 공부한 걸로 나한테 주는 동기부여. 오늘 이만큼 했네. 이번 주 이만큼 했네. 이번 달 이만큼 했네. 삼 개월 동안 봤더니 이만큼 했네. 연말에 봤어요. 칠월부터 공부를 했다고 치면 십칠월 말부터 칠월부터 지금까지 이만큼이나 했네. 책에, 책이, 책에 손때가 묻어있고 처음엔 틀렸지만 이 회독, 삼 회독 때 맞았고 이런 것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요게 되면서 내적으로 내가 공부한 내용이 나한테 동기부여가 되는 상태가 되면 공부가 재밌으니까 실력이 느는 게 보이니까 공부를 내가 꾸준히 하더라도 공부하는 것 자체가 불편하지 않고 당연히 거기에서 공부를 하는 것 자체가 마음이 편해지면 집중력 올라가고 거기에서 성과를 얻고 긴장감 자연스럽게 극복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전부 다 내, 내가 혼자서 할 수 있는 부분이 늘어나면 거기에서 내 공부 상태가 개선이 돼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시험을 잘 보게 됩니다.
이해되시죠? 좀 잔소리 같은 영상일 수도 있는데 제가 초시랑 재시를 겪으면서 느꼈던 부분들, 이후에 이제 공무원 시험 준비를 하면서 느꼈던 여러분, 여러 명과 얘기했던 부분, 공무원 시험에 붙고 나서 뭐 블로그나 뭐 기타 여러 루트를 통해서 들었던 것들을 종합해보면 요런 제목으로 영상